전 공간.
아, 저 빌딩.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Go go.
가봅시다.
잠깐만요.
저 빌딩에 있을 것 같긴 하다. 어.
여기 있네.
캐릭터 바꿔도 돼?
안돼 안돼.
방 만든다 내가. 아이디 뭐야?
네, 가봅시다.
오케이.
잠깐만.
9, 9, 9령?
둘, 셋.
육성진.
둘, 셋.
그냥 서 있으면 된다.
둘, 셋. 옮겨 타야 될 것 같지 않냐?
그리고 또 뭐야?
높은 데서 옮겨 타야 돼.
김.
여기서 해야 될 것 같은데, 그치? 여기서 밑에 거로 점프해야 되는 것 같아.
오케이, 한 바퀴 돌아보고 일단.
완전 최고점 찍었을 때 밑에 플랫폼으로 점프하는 듯.
또 뭐야?
앞에 있는 거 아닐까? 이거 앞에 있는 이거.
앞에
갈 거야, 갈 거야.
이거.
에?
아, 앞에 있는 거, 앞에 있는
하나,
어디로?
거네. 아니, 아니야, 거기가 아니야.
아니, 어딜
앞에
거기가 아니야.
가려는 거야?
있는 거 같아. 앞에 있는 거.
앞에 있는 걸로 점프를 하자고?
어?
어.
아, 그래.
저기도 높아.
친구 추가했어. 내가 초대할게.
둘, 된다고 이게?
아닌 것 같아.
응?
야, 지현아, 넘어가는 게 맞다.
되나? 오케이, 오케이.
넘어가는 게 맞다.
오른쪽으로 가자.
오케이, 넘어갑시다.
넘어가는 게 맞다.
오른쪽이 왜 괜히 있는 게 아니야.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다시 가는 거야.
응. 야, 우주 올라왔냐? 나한테 왜 밑에 있는 거로 보이지?
어.
어.
자, 높아지면 갈게.
의자 이어서.
최고점 찍고 여기서
자, 둘, 아, 방향을 모르겠냐, 씨발.
한 번, 한 번 더, 한 번 더.
어느 정도 높은지 모르겠냐.
아니, 잠깐만. 초자 이어서.
시프트 점프해야 될 것 같기는 해.
자, 간다.
여기서 밑에 거로
둘, 셋. 됐어, 됐어.
왼쪽 거, 왼쪽 거, 왼쪽, 왼쪽, 왼쪽.
왼쪽이요? 오케이.
운동도?
여기서 다시 이쪽으로. 아까 지연이가 말한 곳으로.
오른쪽. 어.
아, 이 새끼 뭐야?
되긴 하겠다.
빡세긴 하다 근데. 대각선으로 점프해야 되는 것 같거든?
기다려봐. 내가 한번
아니면 저것도 괜찮았을 것 같아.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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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갈 거야.
오케이.
하나, 둘, 셋. 잡았어, 잡았어.
점프해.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이러고 컨테이너.
이거 트럭 점프네. 바로? 바로?
둘, 셋.
아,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꺼져.
둘, 셋. 둘, 셋.
아이, 씨발.
아, 여길
날개가 있는데? 둘.
날개가 있네요.
아니, 바로.
통과해서 가야겠다.
하나, 둘, 셋.
아니, 씨발.
하나, 둘, 셋.
왜, 뭐. 내가 레디 받고 있어, 일단 진행.
저 먹고 올게.
날개?
레디를 박아.
나도.
간판.
하나, 둘.
이거 밟고,
아이고야.
밟을 수 있다고?
밟 밟아진다.
밟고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래. 밟고 가자.
어,
밟고 하자.
하나, 둘. 아니,
잠깐만.
가자.
이거?
됐어.
네. 어?
컨테이너.
아 크레인 온다, 크레인 온다.
잡는 거다.
아, 이거야? 야, 저기 있다, 세이브 포인트.
어디?
오케이.
보이게 있네.
아, 저기 있네. 아, 그러네.
아, 손 풀어, 손 풀어. 이거 아니다.
있었네.
이게 좀 지나야 있네. 깃발 쪽에 가야지 있네. 깃발 아예 그 펄럭거리는 부분.
깃발이 꽂힌 부분이 아니라. 가.
어, 좋습니다.
와.
가는 데까진 가볼까요?
지렸다.
오케이.
그래?
한 5분 남았는데
아 반 왔다잉.
한번 체크해보고. 아무것도 없죠? 아, 진짜네. 씨발, 반 왔네.
반 왔어.
<laughs> 반 왔어, 레전드.
김덕준 존나 잘해, 미친 새끼.
아, 방아 존나 박네, 개새끼들.
바로?
둘, 셋.
바로, 바로, 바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둘, 셋.
거기야?
바로 간다.
거기 아니야?
거기지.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아, 맞긴 했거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길 잡아야 돼.
자, 완벽했고.
우리는 세이브 포인트를 새로 찍었죠?
그렇죠.
너무 쉽죠?
어라?
어?
자, 하나,
어라?
하나, 둘, 셋.
둘, 셋. 여기 쉽잖아. 우리 많이 해봤잖아, 여기.
여기 이지하지.
아, 이거 버그 걸렸다.
잠깐만. 이거 또 오케이. <clears throat> 오케이.
이게 activate 왜 안 했을까? 성환아?
Activate 뭔데? 한국말로 해주면 안 될까?
<laughs>
어? 아, 활성화 된 거 맞아?
민족 대명절에 왜
그래.
아,
이게
모국어를 안 쓰고
영어를.
미국인이다 이거야?
미안해. 내 탓이야?
건모에다 이거야?
내 탓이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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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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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라?
버그, 버그, 버그.
아,
거기다.
족버그, 족버그.
아 렉 걸렸어.
진짜 버그였다, 이거는. 자, 하나, 둘, 셋.
아, 씨발 왜 자꾸 일로 와? <laughs>
오케이.
아, 좆됐다. 야, 나 꼴찌야.
버그냐, 근데? 세이브 누르면 절로 가죠?
아, 저 세이브 버튼이 hell, city, heaven 이렇게 세 개 있어.
아, 여기가 시티잖아, 그치?
근데 헬, 기본적으로 헬로 돼 있어. 내가 바꿔야 돼.
아.
내가 뭐 먹어?
둘, 셋.
나 제로 콜라.
저거 동그란 거에 하는 게 아니라 어디 탈까요?
아, 동그란 걸로 가자 그러면.
동그란 거라죠. 동그란 거.
거리 될 것 같아. 난 안 될 줄 알았지. 둘, 셋. 안 되잖아. 아, 되네.
어어어.
아, 왜, 야,
저,
침 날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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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땅이야, 땅.
땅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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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이야.
잠깐, 잠깐.
아니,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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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다음 거, 다음 거 가야 돼, 다음 거 가야 돼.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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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땅이 아니었어?
근데 우주야, 왜
다음 거.
어, 재밌어.
왜?
안 돼, 우주야, 근데 왜 안 되잖아, 이씨라고 얘기했지?
그래, 왜
맞아.
왜 그랬지?
맞았잖아, 이게.
왜 안 되잖아, 이씨라고 그렇게 했을까? 그 누구한테 한 말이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그랬나? 왜 그랬을까? 비디오 판독 해보면 되겠지, 나중에.
왜 그렇게,
나 그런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비디오 판독 해보자, 나중에.
어, 그래?
해보자, 해보자.
들은 사람이, 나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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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진짜 비디오 판독? 오케이.
좋아요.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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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너무 잘한다. 하나, 둘, 셋. 야, 기울어진 농장이네.
좋아.
너의 계획을 못 볼 줄 아네? 바다를 통해서 도망가려고 하니? 아, 여기 닻을 내려서 애들이 못 떠나게 하겠대.
아니 이렇게 안 나왔어. 아니 돈도 많이 벌면
오케이.
근데 이거 바꾸고 싶은데 안 바뀌어. 이거 아이템으로 바꾸고 싶은데 안 바뀌어. 아이템으로 하면 아니야.
뭐야?
둘, 셋. 난이도가 갈수록 쉬워짐.
그러니까.
그니까.
만들어.
좀 시시하긴 해.
별거 없지.
뭐야, 이거 어떻게 가? 이거 이렇게 걸어가는 거야?
이거 선로.
쓰레기 할 때.
오? 오?
잠깐, 아니야, 아니야. 나 아직 있어.
어, 그래?
나 아직 있어, 얘들아.
오케이.
괜찮아.
왜 이렇게 사람을 속이는 구간을 만들어졌지?
괜찮아. 나 아직 있어. 나 아직 있어. 아, 이거 올라오는 거네. 이게 크레인.
마치 무언가에 홀린 듯이.
야, 인간의 악의가 느껴진다, 근데 이건.
아니, 3명. 아니,
타,
이거
세 명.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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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아니, 3명 씨발 그냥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거 개웃기네. 야, 이거 올라가야 돼, 우리.
와, 근데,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야, 저 선로에 떨어지게 해놓은 건
Speedrun이야. Speedrun이야.
야.
너무 인간의 악의가 느껴지는데?
야, 떨어져, 떨어져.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이거.
통과해야 돼, 통과해야 돼, 통과해서 다시 떨어져야 돼, 다시 떨어져야 돼, 다시 떨어져야 돼!
아야, 아야, 아야. 아니,
맞아, 이게!
오케이, 됐어.
올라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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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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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잠깐만. 누가 짜증낸 거 같은데?
몰라, 누구야?
아니지?
오케이, 오케이!
누구지?
좋아, 좋아, 좋아.
누구지?
좋아, 좋아. 둘, 셋.
뭐야, 뭐야, 뭐야.
<laughs>
나 뛰어서 갑니다.
둘, 셋. 둘, 셋. 둘, 셋. 막트야 떨어지면은 상민이 가야 돼, 이제.
진짜 가야 돼.
네.
노란색 예쁘다, 이거.
둘, 셋.
상민이 집 못 갈 텐데. 오, 이거 나왔다. 재밌는 거.
재밌는 거 나왔네. 둘, 셋 리듬 간다.
야, let's go.
아니, 왜.
오케이. 왜, 뭐가?
왜?
아니, 멋져가지고, 개척정신.
오케이.
너무 멋있다.
아.
다음 거 갈게요.
네.
둘, 셋.
형 만들기 눌러봐.
다음 거, 다음 거. 둘, 셋.
와, 이거 너무 재밌네.
둘, 셋.
너무 쉽네.
잠깐, 조심, 조심.
어.
아, 이제 피가 존나 바람이야.
오케이. <clears throat>
야, 갑자기 유아 모드가 돼버렸어.
그니까.
나, 아, 진짜 안
아, 진짜, 야, 이거 너무 쉬우니까 이번에 그냥 지옥 떨어지면 그냥 거기서부터 진행하자.
싫은데?
야, 메리 박아.
왜 그래야 되지?
<laughs>
아니면은 서울이 빡치게 아무것도 안 걸리고.
아이씨.
야, 끝이 보인다. 끝이 보인다.
야,
야, 너 하늘 올라가는 게 있네. 이상한 플랫폼에.
점점 근데 간결해지는 느낌인데?
그니까.
대충 만든 느낌인데?
뭔가 힘들었나 봐.
아, 잠깐, 잠깐.
오랜만에
CT에서 너무 힘을 빡 줬는데?
이거 입고 막을 수 있어?
아니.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둘, 셋, 둘, 셋,
야, 요즘에 괜찮은데?
새벽 6시.
아,
둘, 셋.
잠깐,
오. 오.
이건 뭐지?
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네.
아, 앞에 거로.
높아졌을 때 갈게. 다음에 높아지면 갈게.
오케이.
둘, 셋.
오케이.
둘, 네 개 높아지면 갈게. 둘, 셋. 아이고, 아이고. 날 땡겨줘.
어라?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오케이, 고생했다, 얘들아.
예. 어디까지 계속 떨어져 보자.
고생했다.
계속 떨어져 보자. 한 번만 계속 떨어져 보고 싶어.
아예 위에서? 그래.
얼마나 올라왔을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장애물 잡지 말고 떨어져
예.
아예 외곽으로, 외곽으로, 외곽으로.
봅시다. 외곽으로, 외곽으로, 외곽으로.
아, 외곽으로, 외곽으로.
아무것도 잡지 마.
오케이, 오케이. 와, 높게도 올라왔다.
야, 근데 많이 올라오긴 했다, 확실히.
야, 이거 지옥까지 떨어지려면 얼마나 떨어져야 돼?
야, 여기서 가운데로 가야 돼. 가운데로 가야,
가운데로 가야 돼. 가운데로, 가운데로.
이쪽으로,
가운데로.
가운데로.
이쪽으로, 이쪽에서
가운데로. 와, 와,
야, 진짜 많이
가운데로, 가운데로,
와, 와.
올라오긴 했다.
가운데로, 가운데로.
와우.
여기 떨어지고 가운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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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로. 아니다, 그냥 여기 떨어지자. 떨어지자, 떨어지자.
땅이야.
땅이야, 땅이야, 땅이야.
오케이.
땅이야.
땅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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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이야.
땅이야. 땅이야.
오, 지옥이야, 다시.
땅이야.
우와. 와, 야, 거기 보인다. 우리 맨 처음 올라왔던 데. 야,
땅이야.
야, 레전드.
기가 막히게 올라왔다.
장관이네, 장관.
장관이야.
야, 훨씬 더
야, 심지어 여기도 땅이 아니야.
야, 여기 세이브 포인트 여기 있어.
훨씬 더 내려가야 되네. 땅이야.
우와.
<clears throat> 야, 심지어 여기도 아니야.
야, 여기 차 타는 데야.
그니까.
야,
와, 씨, 땅이야.
땅이다, 땅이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야, 저기
우와.
와, 씨,
해골미로다.
어, 레전드. 야, 야,
땅이야. 야.
오, 뭐, 뭐래?
와, 말 나오네?
한다.
아, 너네가 지옥을 도망갔다고 생각했니?
그러네. 뭔 Easter egg가 있네. 떨어지면.
어, 그러네. 너는 일부러 떨어진 거야.
왜 우리가 온 거야?
고생했습니다.
됐다잉.
고생했다.
가는 거 아니야?
바로 가야지, speedrun.
가자.
빨리 와.
가자.
가자.
3회 달려 빨리.
가자고?
어, 가야지.
아니, speedrun 당연한 거 아니야?
아, 근데 이거 족밥이라 하기 싫음 사실.
아니, 그래도 난 speedrun에 좀 의미가 있는 것 같긴 한데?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됐다잉.
야, 혹시 모르니까 여기 올려놔야 돼.
고생했어.
아, 마지막에 상 어떡해?
혹시 몰라.